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는 이름이 여러 개로 불린 제자가 있었어요. 성경에서는 그를 다대오라고도 하고 야고보의 아들 유다라고도 불러요. 사람들에게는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예수님께 선택받은 소중한 제자였어요.
예수님께 솔직하게 질문하다.
마지막 만찬 자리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나를 사랑하는 사람에게 내가 나를 나타내겠다. 요한복음 천사백이십일. 여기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나타낸다는 것은 성령님을 통해 예수님과 더 깊이 교제하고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갖게 된다는 뜻이었어요. 다대오는 그 말씀을 듣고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주님, 어찌하여 세상에는 자신을 나타내지 않으시고 우리에게만 나타내시려 합니까? 이 질문은 제자들이 여전히 정치적인 메시아를 기대했음을 보여줘요. 예수님이 세상을 다스리는 왕으로 곧 나타나실 거라고 생각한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은 다대오의 질문에 이렇게 대답하셨어요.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내 말을 지킬 것이다. 그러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그와 함께 거할 것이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겉으로 드러나는 힘 있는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내적 교제 임재가 더 중요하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다대오의 역할.
다대오가 질문을 했기 때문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아주 중요한 약속을 다시 확인해 주셨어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과 늘 함께하게 된다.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
성경은 다대오의 활동을 자세히 기록하지 않아요. 하지만 교회 전승에 따르면 그는 시리아, 페르시아, 지금의 이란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했다고 전해져요. 또 어떤 전승에서는 레바논이나 아르메니아에서 선교했다고도 해요. 확실히 알 수는 없지만 분명한 것은 그가 끝까지 예수님을 전하며 믿음을 지킨 제자였다는 거예요.
묵상과 결단.
나도 다대오처럼 예수님께 솔직하게 물어볼래요. 다대오는 궁금한 것을 예수님께 직접 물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그 질문을 통해 아주 중요한 가르침을 주셨어요. 우리도 기도하면서 궁금한 것, 힘든 것들을 예수님께 솔직하게 말할 수 있어요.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의 질문에 귀 기울여 주신답니다.